여러분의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튜브!
건강 튜브!
내 손 안에서 만나는 건강한 세상 건강튜브. 오늘도 저 강영훈과 여러분 함께 하시죠. 굉장히 덥습니다. 이렇게 더울 때 우리 원장님은 더울 때 어디 갑니까?
저는 카페 가는 거를 좋아합니다.
그렇습니다. 예, 안예카보다 예카가 낫죠.
아무래도 예카가 좋죠.
그렇습니다. 저희 건강튜브 아름다운 프로그램답게 예쁜 카페인 송정에 위치한 대한민국 최고의 카페 올드머그와 함께 진행하는 이벤트가 있죠. 여러분들 오늘 궁금하신 점들 우리 허대석 과장님과 함께 하면서 질문하실 점들 그리고 조태구알 함께 해주시면 저희가 올드머그 5만 원 상품권을 챙겨드리겠습니다. 건강튜브 보면서 건강도 챙기고 예카 예쁜 카페인 올드머그 가가지고 여름도 피하고 시원하게 보내면서 커피 한잔 하시는 거 여러분 추천을 드리고요. 자, 오늘 정말 반가운 얼굴인 우리 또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무려 건강튜브 출연만 오늘로 네 번째입니다. 부산 하단 오거리에 위치한 부산 본병원의 허대석 과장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부산 본병원에서 정형외과 전문의로 근무하고 있는 허대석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뭐 방송 출연 네 번째답게 굉장히 그 여유가 느껴집니다. <laughs> 네.
네, 아무래도 이제 4번이나 출연하다 보니까 그냥 가는 길이라든지 스튜디오가 다 너무 익숙합니다.
아, 이게 반방송쟁이. 예, 의료쟁이에서 이제 방송쟁이가 되신 것 같은 느낌. 예. 부산 본병원이 하단 오거리에 위치해 있어요.
네,
예, 제가 알기로는 여기가 옛날에 그 사파이어 호텔이라는 호텔 자리였거든요.
네, 맞습니다.
예.
거기를 리모델링해서 지금 한 2008년인가부터 이제 본병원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호텔을 리모델링 했으면은 거의 뭐 객실처럼 편안한 병실이 또 있겠네요.
예, 건물 자체도 약간 호텔 느낌도 나고 천장도 높고, 예, 편안한 마음으로 진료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예, 예. 아, 알겠습니다. 하단역 몇 번 출구입니까? 예.
<laughs> 기억이 잘 안
아, 지금 자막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laughs>
하단역 몇 번 출구인지 약도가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예. 원장님 MBTI가 ISFJ입니다.
네.
평소에 말수가 적고 낯을 많이 가리지만 좀 친해지면 굉장히 좀 말문이 터가지고, 야, 너 말 좀 그만해라.
네네. 네.
아, 너 왜 이러냐? 라는 그런 스타일.
예, 저는 집에서 저 와이프가 못 믿더라고요.
예.
제가 이제 밖에서 말이 적다 그러면 집에서 워낙 말을 많이 하니까.
아, 예, 예.
예, 근데 한번 친해지고 나면 그래도 무리해서 말을 많이 하는 편에 속합니다.
예. 집에서 이제 타이 하시고 이거.
<laughs> 그거 한지는 좀 오래돼서.
예. <laughs> 아니 근데 그 성격이 좀 이렇게 내향형이잖아요.
<laughs> 네.
그럼 이제 그 아내분 처음 만났을 때 그 대시하는 것도 되게 좀 그 고민이 좀 많으셨겠어요.
네네.
저 어떻게 할까 뭐 이런.
아, 예, 뭐 고민도 많이 하고 당시에는 이제 막 이렇게 스마트폰을 많이 쓰고 이러진 않아서 이제 데이트를 하게 되면 미리 타전 답사도 <laughs> 하고 막
네네. <laughs> 아, 사전 답사를.
예, 뭐 거리 같은 게 제가 좀 길치라서 가서 좀 헤매지 않으려고 먼저 가서 이게 좀 이렇게 시뮬레이션도 돌려보고 <laughs> 한 적이 있습니다.
예, 예. 아, 치밀하시네요.
예, 성격이 좀 꼼꼼한 편에 속합니다.
예, 아, 이런 분들이 역시 또 닥터를 하시니까 예, 대한민국이 건강해지는 느낌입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아, 근데 굉장히 그 저기 러블리하실 것 같아요. 지금 미소 자체가 말씀하시는 것도 그렇고 굉장히 좀 그 사랑스럽다는 표현이 좀 맞나 모르겠는데, 예, 예.
아, 그런가요? <laughs>
아니 진짜. 아니, 너무 좀 상냥하면서도 경상도 사람들한테 보이지 않는 그런 그 친근함이 좀 보입니다.
아무래도 제가 의사니까요.
자, 오늘은요, 허대석 과장님 모시고 허리, 척추 중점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건강튜브도 그 허리 역할을 하는 저, 중추 역할을 하는 제가 좀 탄탄하게 받치고 있기 때문에 방송이 건강하지 않겠습니까?
예, 맞습니다.
그렇게 생각합니까? 자, 부산 본병원의 허대석 과장님 모시고 오늘은 우리 몸의 중추죠, 허리, 척추에 대한 이야기 자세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추간판 탈출증이라고 불리는 허리 디스크, 그리고 꼬부랑 할머니 할아버지가 될 가능성이 높다고 해서 모두가 경계하고 있는 협착증입니다. 디스크와 협착증에 대한 간략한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말씀하신 대로 디스크는 정식 용어는 추간판 탈출증이라고 하고요.
네네.
그거는 이제 몸을 이루고 있는 척추뼈 사이사이에 그 쿠션 역할을 하고 있는 디스크가 뒤로 밀려 나오면서 뒤에 지나가는 신경을 누르면서 이제 허리가 아프거나 주로 한쪽 다리로 해서 저리거나 하는 증상이 일으키는 거를 허리 디스크, 추간판 탈출증이라고 하고요.
네네. 네네.
척추관 협착증은 신경을 지나는 그 통로가 전체적으로 퇴행성 변화로 인해서 좁아지게 돼서 앞뒤로 360도 그 신경을 압박하게 돼서 생기는 허리 통증이나 엉치나 다리 쪽으로 오는 그 저림감, 이런 거를 일컫습니다.
네네. 네네. 협착증이 퇴행성 질환이라고 했는데, 그러니까 이게 연세가 들면 들수록 나타나는 경우가 많다는데 젊은 층에도 협착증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까?
예, 요즘 들어서 이제 젊은 층에서도 오래 앉아 있거나 좀 그런 이제 허리 관리를 잘 안 하다 보니까 퇴행성 변화나 이런 게 진행이 돼서 심지어 20대에서도 척추 협착증이 발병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이게 생기면 이렇게 꼬부라지잖아요.
이 꼬부라진다는 게 사실 그 협착증이라는 게 이렇게 허리를 구부리면은 증상이 완화되는 경우가 많아서 그런 통증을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허리를 꼬부라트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예. 그렇군요. 아, 이게 연세 드신 분들도 이게 굉장히 안 좋지만 젊은 층에도 생긴다니까 굉장히 좀 우리가 좀 주목해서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일단 한번 볼까요, 자료를?
아까 말씀드린 대로 디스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디스크가 뒤에 지나가는 신경을 누르게 되는데 보통 한쪽으로 이제 치우쳐서 누르게 됩니다.
네네.
그렇게 되면 이런 경우에는 이제 왼쪽을 누르게 되니까 왼쪽 다리로 내려가는 그 신경이 자극이 되면서 다리로 저릴 수가 있고요.
만약에 오른쪽으로 누르면 오른쪽 다리가 또, 예.
예, 오른쪽으로도 할 수 있고 양쪽으로 다 눌리는 경우도 있고요.
요게 생기면 다리가 그렇게 땡긴다면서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다리가 이제 땡긴다는 게 뭐 시리다, 차갑다, 뭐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고 둔한 그 감각이 좀 떨어지는 그런 증상이 발생할 수도 있고 발가락에 이제 들어올리는 힘이라든지 그런 게 또 약화될 수가 있습니다.
아, 네. 협착증도 한번 볼까요?
네, 협착증 같은 경우는 이제 정상적인 허리 구조를 보면 척추체가 있고 뒤에 신경이 지나가고 여기 인대가 있고 이렇게 관절로 이렇게 여러 가지로 이루어져 있는데 요런 여러 가지 구조물들이 퇴행성 변화로 인해서 디스크도 이렇게 튀어나올 수도 있고 관절이 비후가 돼서 커지면서 그리고 인대도 두꺼워지면서 그게 앞뒤로 신경을 압박해서 서서히 신경이 자극이 되면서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요즘에 워낙 앉아서 생활하는 좌식 문화부터 시작해가지고 목, 허리를 구부리고 스마트폰, 업무 보고 하는 게 많기 때문에 이런 그 정형외과적인 치료는 필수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그럴 땐 어느 병원 가야 된다고요?
본병원에 오시면 됩니다.
예, 부산 보훈병원, BORN, 예, 보훈병원이 될 수도 있지만 근본 보훈자 아시죠? 예, 보훈병원 가시면 됩니다. 허리가 휘었다 굽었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어요. 이게 보면 군대 갈 때도 막 이렇게 우리끼리 막 얘기해요.
네.
이리 나와! 너 어디가 안 좋아? 교관이 물어보면 저는 척추 측만증이 있습니다. 척추 측만이 얼마나 있어? 여기 보면 이제 약간 목이 약간 이렇게 꺾거나 약간 이렇게 굽어 있는 친구들이 있어요.
네네.
이런 분들이 디스크가 생길 가능성이 좀 높습니까? 어떻습니까?
아무래도 자세가 안 좋거나 그렇게 뭐 거북목이라든지 허리 자체가 좀 휘어졌거나 하는 경우에는 정상적인 구조에 비해서 디스크의 압력이 더 커지면서 그게 디스크를 뒤로 밀어내는 힘으로 작용해서 디스크나 협착증 같은 게 더 잘 발병할 수 있습니다.
예, 예. 예. 아, 저기 PC방 가면 회장님 의자 같은 게 다 있잖아요.
네네.
게임할 때 다들 이렇게 해요. 그 의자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해요. 근데 그 의자가 어느 정도 잡아주잖아요.
네네.
그래도 허리에 무리 가죠. 그 정도 의자도.
아무래도 그 자체가 그렇게 좀 편안한 거를 감안해서 이제 너무 그 자세로 있다 보면 또 이제 게임에 집중하다 보면 그게 허리에 무리 가는 경우가 많고, 한 자세로 일단 오래 앉아 있는 것 자체가 허리에 부담이 됩니다.
예, 예.
그래서 30분에서 1시간에 한 번씩은 일어서서 몸도 좀 스트레칭 해주고 좀 걸어서 왔다 갔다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예. 예. 자, 지금 PC방에서 열심히 게임하는 분들을 위해서 척추 허리 전문의인 허대석 과장님께서 한 말씀 해주십니다.
게이머들아, 게임만 하지 말고 30분에서 1시간은 좀 일어서서 스트레칭도 하고 그렇게. <laughs>
아, 근데 이게 디스크나 협착증이 완치된 후에 재발하는 경우가 많습니까? 어떻습니까?
디스크 같은 경우는 수술을 한다 그래도 5% 내에서는 재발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5%면 꽤 높은데요?
척추 디스크가 하나만 있는 게 아니고 여러 마디가 있기도 하고, 그 다음에 한번 이제 노화가 시작된 디스크나 척추 구조물들은 계속 진행이 되기 때문에 그 당시에 통증이 완전히 없어진다고 하더라도 그게 다시 재발될 수 있고 퇴행성 변화가 점점 진행되면서 다시 다른 부위에서 또 발현될 수 있기 때문에 척추 디스크나 협착증 같은 경우는 완치가 된다는 개념보다는 평생 관리하고 치료해야 하는 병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더 편합니다.
네네. 디스크와 협착증을 예방할 수 있는 뭐 생활 습관, 스트레칭 이런 방법이 있으면 좀 알려주시면 좋겠네요.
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일 중요한 거는 평소 자세를 잘 유지하는 것이 좋겠고요. 예, 의자에 이렇게 좀 받쳐서 앉아서 이렇게 허리는 조금 긴장하듯이 너무 이제 뒤에 의지하지 말고 조금 이렇게 허리를 좀 세워서 항상 허리 근육을 좀 쓴다고 생각하고 앉는 것이 좋겠고요. 한 자세로 오래 앉아 있는 것이 아무래도 허리에 부담이 되기 때문에 꼭 30분에서 1시간 정도는 일어서서 스트레칭도 해주고 주변에 왔다 갔다 운동도 해주시는 것이 좋겠고요. 평소에도 혈액순환을 좀 원활히 하고 허리 근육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유산소 운동을 제일 많이 권장하고 있습니다. 평지를 좀 허리 쫙 펴고 빠르게 걷는 운동이라든지 수영, 자전거도 허리에 좋은 운동이니까 꼭 부담 없이 시간 될 때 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등산은 허리나 척추에 좀 어떻습니까?
등산이 허리에도 사실 좀 부담이 되는 건 마찬가지여서 이제 저는 환자분들께 설명드릴 때 너무 이제 가파른 산 오르는 것보다는 낮은 야산을 오르거나 평지를 걷는 것이 허리랑 무릎에 다 좋습니다.
예.
산을 탈 때마다 걱정했어요.
자, 디스크 그리고 척추관 협착증에 대한 이야기 오늘 다양하게 할 테니까 끝까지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요. 이 디스크와 협착증은 내부 원인이잖아요.
네.
근데 뭐 교통사고라든지 운동을 하면서 입었던 부상 이런 걸로 인해서 그 찾아오는 환자분들도 굉장히 좀 많지 않습니까? 허리 쪽은.
네네.
예. 운동은 어떤 운동하다가 허리를 가장 많이 다쳐서 옵니까?
제일 많이 오는 거는 그냥 뭐 자고 일어났는데 뭐 잠을 잘못 자서 이제 허리가 아프다 이런 경우도 있고, 그냥 스트레칭을 잘못하거나 잘못된 자세로 오래 앉아 있었다가 일어났는데 갑자기 허리를 삐끗했다거나, 또 잘못된 자세로 이제 헬스장에서 운동을 하는 경우에, 예, 그럴 때도 이제 통증이 갑자기 생겨서 오는 경우도 많습니다.
네네. 아, 그 일명 그 쇠질이라고 하잖아요. 이렇게 웨이트 하는 거 진짜 환자 많겠어요.
네, 그게 사실 이제 트레이너한테 잘 이제 관리를 받으면서 하면은 문제가 없는데 혼자 이제 잘못된 정보로 인해서 그냥 무거운 갑자기 들다가 허리를 삐끗해서 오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네. 네. 허리를 삐끗한 게 염좌에 들어가는 거죠?
예, 맞습니다.
그렇죠?
주로 이제 그냥 허리나 이제 엉덩이 쪽 통증에 국한되는 경우는 염좌가 제일 많고요.
아, 염좌.
예, 예, 예.
네, 이것도 다 염좌. 염좌 삐인 거는 다 염좌다.
네네.
그러면 허리도 골절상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네네.
이건 되게 위험할 것 같은데.
특별히 이제 허리 쪽에 생기는 골절을 압박골절이라고 많이 표현을 하는데요.
압박골절. 네네.
예, 척추체가 이렇게 납작하게 생겼는데 그게 이제 그 위아래로 압력으로 인해서 압박이 돼서 오는 거를 압박골절이라고 하고요. 주로 그 골절의 원인이 골다공증 같이 뼈가 약한 경우에 생기는 경우가 있어서 오히려 60대 이상의 고령층에서 흔하게 발생하는 질병이 압박골절입니다.
네네. 전문의가 얘기해주는 염좌냐 골절이냐, 타박상이냐 골절이냐, 뭡니까?
네. 일단 골절 같은 경우는 그냥 일반 염좌보다 통증이 많이 심한 편에 속한데, 압통이라고 해서 그 아픈 부위를 이렇게 손으로 툭툭 쳤을 때 많이 이제 통증이 이제 울리듯이 아프다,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하시고요.
네네. 예, 예.
가만히 있을 때는 괜찮은데 움직일 때, 누웠다가 일어나거나 이제 앉았다가 일어날 때 갑자기 허리 통증이 심해진다 할 때는 골절을 의심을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 특히 뭐 골절은 다른 곳은 많이 붓는다. 예, 붓거나 압통 같은 게 심하다. 압박골절의 상황을 한번 볼까요, 저희가?
네, 일단 뭐 엑스레이, 이제 허리 통증이 있어서 오면 기본적으로 엑스레이를 촬영을 하게 되고요.
네네.
엑스레이로 보면 이제 척추 뼈의 배열이라든지 뼈 상태, 그다음에 불안정성 이런 거를 보게 되는데, 허리 통증으로 인해서 엑스레이를 봤을 때 다음과 같이 뼈가 다른 뼈에 비해서 조금 주저앉은 소견이 보이고 있어요.
아, 원래는 이렇게 올곧나요?
예, 원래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좀 네모난데 이런 식으로 조금 이렇게 눌리는 듯한 인상을 보이면, 그리고 이 부위에 통증이나 압통을 호소하면 이거는 일단 골절을 의심을 해봐야 됩니다.
네네네. 그렇군요. 디스크나 협착증을 보려면 MRI 촬영은 무조건 필수인 거죠?
일단 엑스레이랑 임상 증상만으로 의심은 할 수 있는데요.
네네네.
정확하게 어느 부위에서 디스크가 있고 정확한 치료를 하려면 MRI를 촬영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네. 이게 CT나 MRI로 정밀 검사를 해야 되는데 비용이 꽤 비쌀 것 같아요, 그렇죠? 이게 보험이 다 되는 겁니까?
CT는 기본적으로 보험이 되고요.
예, 예.
MRI 같은 경우도 최근에는 일부 그 항목에 대해서는 보험이 적용이 돼서 마비가 진행되는 방사통 같은 경우에는 보험이 적용이 되고요.
네네.
그 다음에 압박골절, 아까 말씀드린 그런 경우에도 이제 보험이 다 적용이 됩니다.
다행이네요. 좀 부담 없이 좀 진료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예. 염좌는 허리 염좌, 아니면 다른 염좌는 이게 그 치료 방법 어떻게 되는 겁니까?
네, 가장 중요한 거는 일단 안정, 휴식 이게 가장 중요하겠고요.
네네.
일반적인 염좌의 경우에는 한 일주일 정도, 2주일 정도만 지나도 대부분은 호전이 됩니다. 그리고 그 통증을 좀 잡아주기 위해서 소염 진통제 같은 약물 치료도 받고 물리 치료도 받는 것이 좋겠고요.
네.
근데 이 통증이 그렇게 치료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시간이 지나도 계속 호전이 되지 않거나 엉치나 다리 쪽으로 뻗치는 방사통이 동반되는 경우에는 디스크나 척추관 협착증 같은 질환이 동반됐을 가능성이 있으니까 정밀 검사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네. 협착증이나 디스크가 오면 무조건 수술해야 되는 겁니까?
그렇지는 않고요.
네.
그런 질병으로 인해서 수술로 가는 확률은 10명 중에 1명도 안 됩니다, 사실.
아, 그래요?
예.
우리 항상 수술 얘기를 많이 해가지고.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좀 이렇게 증상이 있어서 MRI를 촬영해보자 하는 분들도 다 그러면 수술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꼭 수술을 위해서 검사를 하는 것이 아니라 주사 치료라든지 시술 같은 비수술적인 치료도 여러 가지가 있고 그런 거를 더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이제 검사를 하는 것이고요.
맞아, 맞아, 진짜. 예, 예.
비수술적인 치료만으로도 꾸준히 잘 받고 관리만 잘하면 수술을 안 하고 좋아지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아니, 근데 요즘에 골프 인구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공 치십니까?
지금은 잘 안 치고 있습니다.
잘 안 치시고. 골프 치다가 허리나 척추가 안 좋아서 오시는 분들 꽤 많죠.
예, 맞습니다.
예, 보통 어떤 부상들이 많습니까?
염좌가 제일 많고요. 그 다음에 기존에 좀 디스크나 협착증이 있는 경우에 또 무리해서 이제 골프를 많이 치다가 통증이 더 악화돼서 오는 경우들이 있는데, 하시는 분들이 워낙 운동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조금만 또 나아지면 언제 다시 운동해도 되냐 이렇게 질문도 많이 들어오고요.
예, 예. 예.
근데 사실 제가 뭐 하지 말라 그래서 안 할 분들도 아니고, 그래서 <laughs> 이제 평소에 좀 허리 관리를 잘 하면서 치료도 같이 병행하면서 하실 것을 권장을 드리고 있습니다.
예. 이게 골프 치다가 스윙을 한쪽만 들어가잖아요.
네.
오른손잡이면 오른손 타석에서, 왼손잡이면 왼손 타석에서 한쪽으로만 계속 스윙하는 게 안 좋다는 분들도 꽤 계시거든요.
네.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한쪽에서만 하다 보니까 한쪽 근육만 좀 쓰게 되고 비대칭적으로 힘이 들어가니까 뭐 그런 영향도 충분히 있기 때문에 충분히 운동하기 전에 스트레칭도 좀 해주고 준비 운동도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예. 예. 네, 네. 오늘 뭐 디스크와 협착증에 대해서 알아보는 유익한 시간을 가져봤는데 부산 본병원 자랑 한번 해주세요.
네. 저희 병원은 일단 오래된 병원이고 그 각 분야별로 전문가들이 있어서 거기에 대해서 이제 믿고 맡기시면 열과 성의를 다해서 치료를 하고, 저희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수술을 먼저 권장드리기보다는 비수술적인 치료를 충분히 하고 그래도 안 될 경우에 수술을 권장하기 때문에 먼저 겁을 먹을 필요 없고 그냥 믿고 맡기시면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치료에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말 그대로 본, 여러분의 뼈를 위한 병원이기도 한 부산 본병원입니다. 물어보니까 하단역 몇 번 출구인지는 잘 모르시더라고요. 네, 다시 한번 여기 몇 번 출구인지 지금 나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허리, 척추, 우리 엄마 아빠 척추가 안 좋아요, 허리가 안 좋아요, 무조건 가보시고요. 골프 치다가 허리가 삐끗했다, 내가 볼 차다가 허리가 삐끗했다, 무조건 보험병원 가셔서 이렇게 상냥하고 너무나도 러블리하신 허대석 과장님 찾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언제 찾아가도 항상 이렇게 밝은 미소로 응대해 주실 거잖아요.
언제든 오시면 미소로 환영하겠습니다.
네, 그 저기 한번 해주세요. 이런 거 있잖아요. 어서 오세요 포즈 이런 거. 자, 오늘 우리 몸의 가장 중추죠. 허리와 척추에 대한 이야기 부산 본병원의 허대석 과장님 모시고 얘기 나눠봤습니다. 어떠셨습니까?
오늘 일단 네 번째 출연했는데 또 너무 따뜻하게 맞아주셔서 감사하고요. 특별히 오늘 좀 태풍이 부산을 관통하는 시간인데 이렇게 그 태풍을 뚫고 오신 강디님과 스태프분들 진심으로 좀 감사드립니다.
아유, 예. 아, 네, 네.
그리고 이제 허리나 기타 이제 뼈에 통증이 있거나 불편감이 있을 때는 언제든지 부담 없이 저희 본병원을 찾아주시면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치료해 드리겠습니다.
아, 오늘도 이렇게 따뜻하게 방송을 또 이끌어주신 허 과장님께 감사의 말씀 전하면서 여러분들, 저희는 항상 여러분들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우리는 건강 튜브!
건강 튜브!